헬렌영어학원입니다. EBS 수능특강 영어 26강 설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두 번째 파트라 가지고 한 강당 총 네 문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여러 강을 한꺼번에 하려다가 그래도 공부에 이렇게 끊어가면서 할 수 있게끔 한 강씩 설명을 해두었으니까 자, 들으면서 책 다 펼쳐서 필기를 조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합니다. 자, 1번입니다. 자, the ancient Greeks had a word that lies at the heart of procrastination. 아카라시아네, 그지? 이거 매잘 항상 우리 이렇게 맨날 얼굴 보고 하다가 굉장히 낯설어. 그치? 그 쌤 얼굴 앞에 있다 생각하고 해. 굉장히 웃길 거야. 자, 봐. 고대 그리스인들은 had a word, 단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 가지고 있죠? 괄호 만들어 볼게요. That부터 어디까지? 여기. 자, procrastination까지, 그죠? 앞에 있는 word가 선행사가 단수니까 lies, s가 붙었습니다. 그죠? 놓여져 있는 단어가 있다는 거야. At the heart of 뭐뭐의 중심, 뭐의 중심에. 얘들아, procrastination 뒤로 미루는 버릇이야. 그래서 뒤로 미루는 버릇의 중심에 놓여져 있는 단어가 있어. 그리스어에는. 그게 바로 뭐다? 여러분, 아카라시아라는 거야. Which 그것은, 이때 which가 받아주는 건 앞에 있는 이 아카라시아라는 걸 말한다. 그죠? 자, 그것은 means 의미합니다. Doing something 무언가를 행하는 거야. 자, against는 뭐뭐에 반대로 뭐뭐에 불리하게 이런 말이니까 우리 자신의 better 더 좋은 판단이 있어. 근데 그 더 좋은 판단 말고 다른 뭔가를 하는 걸 의미한다는 거죠. 그래서 when we procrastinate 우리가 뒤로 미룰 때, 뭔가를 뒤로 미룰 때 우리는 act 행동을 한대. against 뭐뭐에 반대되게 우리 자신에게 주는 스스로의 이익에 반대되게 행동을 한다는 거야. satisfying 분사구문이다. 그죠? 뭐뭐 하면서. 그래서 ing가 쓰였어. 뭐 하면서? 만족시키면서입니다. 뭐만 만족시키죠? 욕구. 뭐에 대한 욕구? 자, for immediate gratification. Immediate가 뭡니까? 즉각적인. 맞지? 그래서 즉각적인 gratification 만족이지. 그지? 자, 그럼 즉각적인 만족을 위한 욕구만 satisfying 만족시키면서요. 하니까 즉각적인 것만 한대. 맞지? 여기서 힌트는 뭐다 그러면? 여기서 immediate 즉각적인 것만 한다는 거야. 얘들아, 그 밑에 볼까? 자, 그럼 우리의 장기적인 목표는 뭐 시켜야 될까? 장기적인 목표와 웰빙을 뭐 해야지 즉각적인 걸 할 수 있지? 즉각적인 걸 하려면 장기적인 거, 멀리 내다보는 건 하지 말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뭐다? sacrificing. 맞습니까? 즉각적인 걸 해야 되니까, 그죠? 즉각적인 걸 해야 되니까 장기적이고 멀리 내다보는 그런 것은 뭐 한다? sacrificing. 희생시킨다가 들어가겠죠. 그죠? 자, the essence 본질, 뭐의 본질은 괄호한다. of부터 어디까지? procrastination까지. 자, 뒤로 미루는 것의 본질은 to put off 뭐 하는 거다? 얘들아, put off가 다른 말로 고치면 postpone이야. 뒤로 미루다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기꺼이, 마지못해서가 아니야. 기꺼이 뭔가를 미룬다는 거죠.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네가 기대해. 맞죠? 네가 예상하는 거야. 뭘 예상하냐면 자, expect A to B. A가 B 할 것을 예측하다, 예상하다, 기대한다, 예상한다는 거야. 그렇게 뒤로 미루는 것이 만들 거라고 예상한대. 너를 어떻게? Worse off. 분명히 더 안 좋아질 거야. 안 좋아질 걸 예상할지라도 한다는 거니까 worse off가 들어갔어. 그치? 안 좋아질 걸 예상하지만 기꺼이 어나 뒤로 밀어버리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the pile of important papers, 중요한 서류 더미들이야. 맞지? 어떤 더미들? You never quite get to. 자, 네가 전혀 get to, get to가 뭔데? get to가 시작하다거든. 시작하다. 적어놓을까? 시작하다. 네가 전혀 아예 시작도 하지 않는 중요한 서류 더미야. 얘들아, 그러면 갈로 만들어 볼게. The pile부터 papers까지. 원래 이 부분이 요 get to 뒤에 들어가는 거야. 맞지? 도치한 거야. 맞죠? 원래 뒤에 가야 되는 도치했어. 강조하고 싶은 거지. 또 뒤에 또 나온다, 그게. The new job, 새로운 일자리야. 맞지? 얘도 갈로 해볼까? the부터 job까지. 얘도 원래 이 자리 아니야. 원래 어딜까? 여기 for 뒤에 들어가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야 돼. 근데 강조하려고 뺀 거야. 어떤 새로운 일자리야? 네가 put off, 뒤로 미루는 거죠. 찾아보는 걸. 네가 뒤로 미루는 거야. 찾아보는 걸. 그런 일자리가 있대. 비록 네가 뭐 할지라도, 비록 뭐일지라도 going 동명사 주어. 그래서 단수가 is 들어갔어. 그지? 비록 네가 현재 직장에 going 가는 것이 bane, bane 뭡니까? 골칫거리지. 골칫거리일지라도입니다. 뭐에? 네 생활에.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뭐 할 때마다 우리가 모르지 않아. 알고 미룬다는 거야. Doing 하는 것을, 뭐라는 것을 what's necessary 필요한 거, 꼭 해야 하는 것을 뒤로 미루는 거야. 자, in favor of 뭡니까? 뭐뭐를 위하여, 뭐뭐를 위하여, 뭐를 위하여. Easier 더 쉽고 덜 중요한 일이야. 그죠? 더 쉽고 덜 중요한 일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뒤로 밀어버리는 거야. 그럼 우리 뭐 하는 걸까? 안 좋은 거잖아. 그럼 뭐 하는 건데? Demon, 악마야. 아, 요즘 좀 생각나는 이야기긴 하다. 그지? 이 악마, 어떤 악마입니까, 여러분? 응? Procrastination, 뒤로 미루는 버릇이라는 악마를 굶어 죽이는 거면 그 악마가 사라지겠지. 사라지는 게 아니잖아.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뒤로 미루는 버릇이라는 악마에게 <clears throat> feed하다. 먹이를 준다니까 먹여 살린다. 그 버릇이 나를 더 안 좋게 만들 거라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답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A는 뭐가 들어갔습니까? A에는요? A, where is A? 얘들아, A 못 찾겠다. 여기 있네. 희생시킨다는 거. 그죠? B에는 뭐가 들어갔다? Worse. C에는 뭐가 들어갔습니까? Feed. 이렇게 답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다음으로 가볼게요. 색깔 바꾸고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자, 제목을 찾는 문제, 제목을 찾는 문제. 그죠? 자, in addition to라고 하면 뭐뭐에다가 됩니다. 뭐에다가? Gender, 성별에다가. 문화라는 것은 많은 다른 ways, 방법들을 갖고 있어. 어떤 방법? Divide A into B, A를 B로 나누다. 사람들을 나누는 방법입니다. Categories, 분류로. 어떤 분류들로 나누는 방법이 있대. Common examples, 일반적인 예들은 include 동사 포함합니다. 나이, class 계층. 자, 이게 뭡니까? Religiosity. 그 종교에 대한 되게 그 얼마나 독실한지를 보는 거야. 참 요즘 종교 이야기가 좀 그렇긴 하다, 그지? 자, 이 종교에 대한 충실함이 뭐냐면 갈래복 여기 원래 책에 갈로가 돼 있을 거야, 그지? 여기. 그러니까 종교적인 헌신에 대한 정도인 뭡니까? 얼마나 독실함의 정도가 되겠죠. 그 다음에 political stance, 이게 stance 입장이니까 정치적 입장, 그리고 가치 체계 이런 걸 다 포함하고 있다는 거야.
In all these examples, 이러한 모든 예들 중에서 dress, 주어, 의복은 functions, 동사, 기능을 합니다. As 뭐뭐로서 뭐로서 방법, 무슨 방법? Marking, 나타내는 방법입니다. 뭘 나타내? 접속사 that 이하를. 뭘 나타냅니까? 한 사람이 멤버라는 거죠. 뭐의 멤버다? 특정 분류의 멤버라는 거야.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나이가 더 많은 여성들이야. 괄호 할게. In부터 어디까지? 유럽까지야. 자, both A and B, A와 B 둘 다가 되고, 그죠? 미국과 유럽 둘 다의 더 나이가 많은 여성들은 have created, 만들어 왔습니다. 뭐를요? Red Hat Society를. In which, 맞나요? 자, 그 society에서는이니까 in which다. 그죠? 자, 그 society에서는 red hats, 뭐가요? 빨간 모자와 보라색 옷이 are used to mark. 자, 이거 뭐야, 얘들아? Be used to 동사 원형. 뜻은 뭘까요, 여러분? 뭐뭐에 사용되어지다. 맞죠? 자, 그러면 빨간색 모자와, 그쵸? 뭐가요? Purple clothing, purple clothing. 보라색 옷이 사용되어진대. 공식적으로 mark, 나타내는 겁니다. Entrance, 입장, 들어온다는 거죠. 어디로? 중년 아니면 노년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맞나요? 뭐로요? Fun, 아주 재밌고 spirited, 뭡니까? 생기 있는 apparel, 의복으로 그랬어. 이러한 분류 체계들은 help, 도와줍니다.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 괄호 할게. Living부터 어디까지? Groups까지. 그죠? 자, 그러면 문화적 그룹 내에 living, 살고 있는 사람들. 맞죠? 살고 있는 사람들이 to interact, 상호작용하게 하죠. 쉽게. 맞나요? 뭐 하면서? 의복이 functioning, 기능을 하면서, 기능을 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갈 때 with 목적어, 목적격 보어잖아. 그지? 뭐뭐 하면서라서 ing가 가능했네요. 기능을 하면서야. As 뭐뭐로서, 뭐로서입니까? As a sign system. 자, 표시 체계로서요. 어떤 체계죠? Allowing. 가능하게 하는 체계입니다. 뭐를 가능하게 합니까? Rapid sorting of people. 자, 빠른 분류를 가능하게 하는데 누구의? 사람들의. 어떻게 분류합니까? 뭐로 분류하죠? 알려진 그리고 accepted, 받아들여진 무리들로요. 어떤 무리들? 괄호 할게. Important부터 culture까지야. 그지? 자, 그럼 주어진 문화의 important, 중요한 무리가 되는 겁니다. 자, rituals, 이런 의식들, 의식적 행위들입니다. Marking 동그라미 ing, 뭐뭐를 나타내는 뭐를. 자, 중요한 사건들을 나타내죠. Such as 뭐뭐 같은 뭐 결혼식, 졸업식, 중요한 holiday 같은 뭐 중요한 뭐 <clears throat> 의식들이 있겠지, 그지? 자, 그런 rituals, 의식들은 동사 are, 종종 이벤트들입니다. 어떤 이벤트들? Which are dressed for, 차려 입혀져야 하는 이벤트들이죠. Where 세모하시고, 자, 그 이벤트들에서는, 그것들에서는, 그 분류들은 맞죠? 어떤 분류들, 어떤 범위들입니까? 갈로 아까 considered부터 어디까지? society까지. 한 사회에서 중요하다고 간주되는 그 분류들이야. 그럼 요거는 이 문장에서 주어 쓰였잖아. 그럼 동사가 뭐다? are 들어갔어. 여기 is 하면 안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또 말하고 싶은 건 자, consider 뒤에 뭐가 들어간다? 형용사가 들어간다. 그치? 그래서 뭐 들어간다? important가 들어갔어. 맞나요? 자, 사회에서 중요하다고 간주되는 이러한 범주들은 visually, 시각적으로 보여져야 한다는 겁니다. 맞죠? For all, 모두가 to see, 보고 뭐 할 수 있도록 appreciate 할 수 있도록. 맞죠? 모두가 보고 뭔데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맞나요? 그래서 우리 쉽게 생각하면 얘들아, 막 이렇게 연예인들 막 그 왜 다른 연예인 결혼할 때 생각해봐봐. 어떻게 입고 가? 막 후리 막 되게 편하게 입고 가는 거 아니잖아. 그치? 되게 차려입고 가지 않니? 보여주기 위한다. 맞죠? 자, 그럼 뭔데? 자, 드레스는 보여줍니다. 누군가의 멤버십을 보여준다고 했어. 그 문화적 분류에서 내가 어떤 부류에 속했냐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뭐가요? 우리 의복에서. 이거는 이 글은 복장이 어떤 역할을 하냐? 어떤 역할을 한대? 내가 어떤 그룹에 속해 있냐를 말해주는 거라는 겁니다. 오케이? 다음 3번 갑니다. 자, 보자. 자, 제인 뱅크는 states 언급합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맞죠? 세계적인 이주가 increasing 증가시키고 있대. 인종적, 맞죠? 아, 인종적, 민족적, 문화적, 언어적, 그리고 종교적인 다양성을 그랬어. 미국 전역에서야. As well as니까 뭐 우리가 보통 자, B as well as A라고 한다. 그지? 그럼 A뿐만 아니라 B도니까 다른 서양 국가들에서뿐만 아니라 such as 뭐뭐 같은 뭐 같은 영국, 프랑스, 독일, 호주 같은 그런다. 그죠? Indeed, 정말로 these are not the only countries. 이것들 앞에 나온 이것들만이, 그죠? 이것들만이 유일한 나라들은 아닙니다. 어떤 나라들 갈로 아까 that부터 어디까지? populations까지. 그죠? That are experiencing 경험하고 있는 나라들이죠. 변화하고 있는 인구를. 그래서 변화하는 인구를 경험하고 있는 유일한 나라들이 아니래. 이 나라들이. 그럼 딴 나라도 많다는 거야. 자, 그럼 뱅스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접속사 that 이하라고. This is a time when 뭐뭐 할 때다. 뭐 할 때입니까? 세계가 demands 요구하고 있는 때라는 겁니다. 뭐를? 자, 지도자, 교육자, 그리고 교사들을 원한다는 거야. 어떤 교사, 어떤 교육자, 어떤 지도자. 갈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Who부터. Who can bridge impermeable cultural, ethnic, and religious borders, 그리고 envision new possibilities, 그리고 invent novel paradigms and engage in personal transformation and visionary action. 자, 지금 쌤이 세모친 거 있지? 병렬 구조로 걸리는 거야. 어떤 교사들 who can bridge 연결해 줄 수 있대. Impermeable 뭡니까? Impermeable 통과할 수 없는 그런 문화적, 인종적, 종교적인 경계를 연결해주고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을 envision하게 한다. 구상하게 해주고. 그리고 invent, 만들어내는 겁니다. novel, 새로운 참신한 패러다임을. 그리고요, engage in, 뭐뭐에 관여하다. 맞나요? 뭐뭐에 관여하다, 뭐뭐를 하다. 개인적인 변화를 하고. 그리고 뭐 한다? 자, visionary가 뭡니까, 여러분? 선견지명 있느냐. 그래서 선견지명인 어떤 행동을 취한. 이러한 지도자, 이러한 교육자, 이러한 교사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크리스틴 베넷은 덧붙입니다. 이러한 주장에 덧붙인대. By ing, 뭐뭐 함으로써. By stating, 말함으로써야 현재. More than ever before. 지금껏보다 더 많이 현재 말함으로써. 뭐라 말합니까? There's an urgent need. 긴급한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For citizens, 시민들이 이 세계에서. 맞나요? 자, 어떤 필요가 있을까? 응? That have. 어떤 시민들이 필요한 건데 그러면? That have a strong multicultural competence and who aim for global goals such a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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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볼까? 자, 어떤 시민들이 필요한데? 괄호 만들어 볼게. That부터. 자, 어디까지? 여기 competence 뭘 괄호 닫아볼게. That have, 가지고 있는 시민들이야. 뭘 가지고 있어야 돼? 강한 multicultural, 다문화적인 능력을 갖고 있어야 돼. 그 다음 괄호 만들어 볼까? Who부터. Who aim for global goals such as social justice and economic equality. 맞나요? In order for there to be a sustainable peace 이렇게 이어지잖아. 맞지? 자, 그러면 괄호를 좀 짧게 한번 닫아보면 여기 닫아볼게. Equality. 맞지? 자, 그러면 that도 시민 받아주고 이 who도요 시민 받아줘. 이번엔 어떤 시민? Aim for, 뭐뭐를 목표로 하다. 자, 전 세계적인 목적을 목표로 하라는 겁니다. 뭐 같은? 사회적 정의와 그리고 경제적 평등 같은 것이야. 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자, in order for there to be, 뭐뭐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In order for there to be, 뭐뭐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속 가능한 평화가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자, intensify, 아주 극대화된, 증가된 이동이야. 뭐 이동? 사람들의 이동이죠. 언제? In recent time, 최근에서요. 이 최근에 와서의 이 사람들의 증가된 이동이라는 것이, 맞나요? Has not gone, 지나간 적 없어. 지나간 적 없대. Unnoticed, 이 자리 알아놓으면 좋겠어. 눈에 띄지 않은 채로. 눈에 띄지 않은 채로 지나간 적이 없단 말은 항상 눈에 띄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must be addressed, 다뤄지는 거니까 be p.p., be p.p. 다뤄져야만 한대. 맞죠? 만약에 평화로운 사회가 are to, 이거 굳이 말한다면 to부정사의 be to 용법인데, 맞죠? 뭐 뭐뭐 하려고 하다. 맞지? 응. 그래서 평화로운 사회가 존재할 작정이라면, 즉 존재하려고 한다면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다시 보면, 자, 그럼 뭡니까? 다뤄져야 한대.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이동을 하고 있는 거, 아주 엄청나게 극대화돼서 움직이고 있는 거, 이런 움직임이 다뤄져야 한다는 거야. 이러한 평화로운 사회가 존재하려면이에요. 자, 그럼 주제는 뭡니까, 여러분? The necessity, 필요하대. 뭐가 필요합니까? 전 세계적인 문화 간의 awareness, 인지, 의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맞죠?
뭐로 요구되는 겁니까? By moving populations. 이동하는 인구들에 의해서 demanded, 요구되고 있는. 맞죠? 이 문화 간의 의식, 인식이 조금 필요하다라는 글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요. 뭐 금방 했던 3번은 지금 우리가 정말 많이 느낄 수 있는 뭐 일이긴 하다. 그지? 응, 맞아, 맞아. 4번 보자. Literacy. 뭔데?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우리가 식자 능력을 말하죠. 자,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능력은 common. 공통의 목표라는 겁니다. 아이고나. 공통의 목표입니다. person, 사람들에게 요즘. 하지만 이 글을 읽고 쓴다는 것은 최근에 만들어진 거야. 하니까 정말 맞잖아요. 요즘 글 못 쓰고 있는 거 난리 나지. 안 되지. 쌤이도 맨날 연습해. 자, 그러면 이 literacy, 글을 읽고 쓴다는 것은 공통의 목표야. 요즘 사람들에게. 맞잖아. 글 못 쓰는 사람이 어딨어. 근데 이러한 읽고 쓴다는 것이 최근에 발명된 거라는 거죠. 단지 5천 년밖에 안 된 거래. There's no selection for literacy. No selection. 자연적인 선택은 없었어. 뭐에는? 이 식자 능력에는. 그래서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 읽기 위해서 우리는 utilize, 이용해야 하잖아. 두뇌의 부분들을. 어떤 부분들? 갈로 만들어 볼까? Originally부터 어디까지? Animals까지. 자, 원래는 선택된 부분이야. 맞지? 뭐 하기 위해서? 동물을 쫓아가기 위해서 선택된. 자, 그런 두뇌 부분을 이용해야 한대, 읽으려면. 하니까 생각해봐. 원시는 처음부터 글을 읽었을까? 아니잖아. 원시는 뭔데? 동물 쫓아다녔을 거 아니야. 어디 있는지 알려고. 이때 사용했는 두뇌 부분 있지. 이걸 이용해야 해서 우리 뭐 한다? 글을 읽으려고 쓰려고 한다는 거야. 요즘은 동물 쫓아다닐 필요가 없으니까 그 부분으로. 그죠? A 보자. Furthermore. 자, 이 자리 중요하다. Furthermore. 자, 한번 표시해볼까? 게다가 더욱이야. 얘들 이게 들어갔단 말은 이 A라는 말 앞에 A 뒤에 나온 문장, 이 뒤에 나온 문장이 A 앞에 나온 걸 부가 설명, 덧붙여 설명하고 있다는 거 알아줘야 돼. 오케이? 자, 그럼 보자. 게다가 더욱이 식자 능력이라는 것은 does not seem to contribute, 기여하는 건 아니야. 어디에 기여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까, 여러분? Fitness, 어디에? 적응도에. 맞나요? 우리 이 적응도에 기여하는 건 아니야. Since, 왜냐하면 뭐가 있다? Inverse correlation. 여러분, inverse correlation 뭡니까? 역상관관계가 있다는 거야. 역상관관계. 뭐 사이에? 적응도. 이 적응도와 literacy. 식자 능력 두 개다. 이 적응력과 식자 능력 사이에는 역상관관계가 있대. 그러니까 정비례하는 게 아니라는 건데 볼까 그러면? 어떤? 자, 어떤 적응도야? 측정되는 거죠. 뭐에 의해서? 출산율에 의해서야. 이것은요, proxy, 대용물, 대체품이 되죠. 뭐에 대한 대체품? 포괄 적응도에 대한 대체품으로 쓰이는 이 출산율, 출산율로 측정된 적응도. 그러니까 출산율로 적응도가 측정이 된 거야. 이런 적응도와 식자 능력에는 뭐가 있다, 얘들아? 역상관관계 있다. 역상관관계. 자, 그럼 볼까? 잘 봐, 얘들아. 여기서 지금 출산율 이야기가 나왔잖아. 그래서 여기 지금 그 출산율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맞지? 그럼 A가 먼저일까? B가 먼저일까? A가 먼저일까? B가 먼저일까? A가 먼저지. A 뒤에 이제 B로 이어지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보자. 출산율이 0이거나 아니면 0 이하래. 유럽의 많은 부분들에서는. Where 그 부분들에서는 식자 능력이 almost 거의 universal 보편적이야. 그렇지. 유럽 가봐. 글자도 다 알아. 자, 그리고요. 5% 이상인 출산율이 있는 곳이야. 어떤 장소들 뭐 같은 뭐 예멘이나 니제르 같은, 그죠? Where 그곳에서는 식자능력이 낮대. 어, 얘들아, 이거 무슨 관계야? 응? 이거 무슨 관계 생각해봐. 봐봐. 자, 유럽은 좀 적어볼게. 유럽은 출산율이 낮는데 식자 능력은 높다고 했어. 맞지? 다음 다른 나라 아까 뭐가 있었지? 니제르 있었지? 예멘, 니제르 뭐 예멘 이런 데서는 출산율은 높은데 식자 능력은 낮다고 했잖아. 이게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뭐죠, 얘들아? 자, 선생님 한번 표시해볼까? 자, 여기 있는 inverse correlation. 그치? 요걸 말해주는 거잖아. 요게 바로 이렇게 이어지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우리 확실히 아는 거야. 뭐 뒤에 뭐다? A 뒤에 B가 들어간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어. 그지? 자, nonetheless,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자 능력은 seem to be really important for something else. 어떤 다른 거에는 정말 중요하기도 하대. 그게 바로 뭡니까? Human flourishing. 인간의 번성, 인간이 잘 살기 위해서 정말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우리는 A 뒤에 B인지는 알았고 C가 여기 들어가나 여기 들어가나 그거 한번 보도록 하자. One way to put the matter. 자, 갈로 하자. To put the matter. 자, 그 문제. 다시 할까? One way to put the matter is that literacy didn't initially matter one iota for fitness. 얘들아, 이거 먼저 요거부터 볼게. 요것도 반 표시해볼게, 선생님이. 여기 not 있지? 그 다음에 one iota 있지? 맞지? 자, 요게 못 본 사람도 많을 거야. 자, not one iota라고 하면 뭐 이건 뜻이 뭐냐면 전혀 뭐뭐 아닌. 맞죠? 전혀 뭐뭐 아닌. 전혀 조금도, 그러니까 never의 뜻이 있거든. 그리고 알아놓을게요, 여러분. 전혀 뭐뭐 아닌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어떻게 쓰였나? 잘 듣고 있지, 얘들아? 이제 요거 이번 지금 하고 26강의 마지막 문제야. 오히려 얘들아, 지금 고3들이 제일 마음이 좀 아파. 그러니까 좀 딱 시작하는 처음부터 그런 것 같아서 쌤 이거 지금 설명하면서 약간 좀 울컥할 뻔했어. 그러니까 되게 막 마음이 좀 왜 하필 이런 생각할 텐데 아, 오히려 잘 된 거지. 이게 수능 전주였다 생각해봐봐. 그치? 그러니까 처음이니까 오히려 아, 내가 아, 이런 위기 능력도 내가 가질 수 있구나. 뭐 이런 거 생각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다. 이게 뭐 고3뿐만 아니라 고1, 고2, 고3 다 마찬가지야. 고등학생 생각하면 좀 마음이 아파. 고1도 마찬가지고 고2도 마찬가지고, 그치? 열심히 방학 동안 공부해서 이제 그거 발휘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는데 괜찮아. 알겠지? 위기를 기회로 꼭 기억하자. 자, one way to put the matter. 자, 이 문제를 맞죠? 이 문제를 설명할 수 있는 way, 한 가지 방법. 이거 우리가 put 하면 문제를 놓다잖아. 그 문제를 설명하다야. 문제 설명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은 뭐다? 접속사 that 이하다. Literacy, 글을 읽고 쓰는 식자 능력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처음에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대. 뭐에는? 적응도에. 처음에 하나도 안 중요했어. 안 중요했대. It couldn't have. It couldn't have. 그러니까 그것은 뭔데? have도 못했을까? It couldn't have mattered. 이렇게 돼. 얘들아, couldn't have pp가 뭐지? couldn't have pp. 뭐뭐 할 수가 없었다. 맞지? 뭐뭐 할 수가 없었대. 그럴 수가 없었을 거라는 거니까 중요할 수가 없었을 거라는 거야. 왜? 우리는 will not literate. 글을 읽고 쓸 줄 몰랐어. 거의 전체 역사 동안. 뭐에? 우리 종이. 맞잖아. 지금 물론 우리가 쓰고 있지만 우리가 정말 옛날 원시를 생각해봐. 몰랐어. 글 쓸 줄 몰라. 야, 조선시대 모르는 사람 얼마나 많았는데 그때도, 그치? 그러니까 정말 모르고 살았잖아. 그랬기 때문에 이 식자 능력이라는 게 그렇게 적응도에 중요하진 않았다는 거야. 중요하지 않았고 게다가 더욱이로 이어지는 거다. 맞습니까? 여기서 먼저 중요하지 않았다가 있고 게다가 더욱이 기여하지도 않았다. 그럼 이해되겠죠? 순서가 뭐다 그래서 C, 어, 있구나. C, A, B로 쓰이는 겁니다. 알겠죠? 자, 요게 지금 설명했는 26강이야. 잘게 한번 끊어가 보자. 한 번에 많이 듣는 것이 아니라 듣고 정리하고 듣고 정리하고 쌤이 거의 끝까지 한번 해줘 볼게. 쉬는 동안. 알겠지? 전혀 걱정하지 말고 여기서 흔들리게 되면 그 사람이 지는 거야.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어. 정말 정말 할 수 있어, 얘들아. 뭐 사실은 집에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이제 앞으로 고등학교 3년 동안, 고1은 3년 동안, 고2는 2년 동안, 3학년들은 남은 1년 동안 집에 이렇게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없어. 그러니까 아, 내가 집에서 한번 나를 되돌아보고 나를 정리할 수 있는 시간이구나 생각한다면 엄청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뭐 일주일 뒤 다시 만났을 때는 엄청 공부가 더 재밌어져 있을 거야. 힘을 내보자, 알겠지? 자, 그러면 그 다음 강에서 만나요.